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1월 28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31절까지만 봉독해 드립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coughs> 오늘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사건을 앞두고 하늘에 회의가 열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변화산이라는 그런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중에 예수님의 용모가 영광스럽게 변화되면서 그 구약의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함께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의논하는 그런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역사에서 중요한 일인지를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은 이 사실을 잘 모르고 베드로가 그냥 여기서 초막을 짓고 삽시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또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는 내 사랑하는 자다, 그의 말을 들으라, 이런 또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는 아주 놀라운 광경을 오늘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핵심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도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를 닮아 따라가는 일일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죽음에 대해서 의논하는 장면이 28절부터 31절까지 사이에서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린 그 부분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을 앞두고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28절에 보면요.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하셔야 된다. 예수님은 항상 중요한 일을 앞두고 12사도를 세울 때도 밤이 맞도록 하나님과 대화하고 기도하셨고, 오늘 자기의 앞으로의 죽음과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앞두고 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갔는데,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사도를 데리고 올라가셨습니다.
29절에 보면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으로 와서 인간과 똑같은 얼굴로 또 모습으로 살아갔지만 이 시간에는 그 얼굴의 용모가 화려하게 변하고 빛이 나고 옷이 휘어져서 광채가 난다. 이 땅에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활의 영광을 미리 죽기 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란 사실을 오늘 이 장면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럴 때 30절에 보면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예수님이 누구와 대화를 하는 거예요. 용모가 변하고 또 옷에 광채가 나면서 제자들은 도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는데 예수님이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 즉 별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절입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드디어 십자가를 지게 되는 그 사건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이 별세라는 것은 엑소도스라고 원어적인 의미로는 엑소도스 이 말을 씁니다. 이 말은 탈출하다, 떠난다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지상을 이제 떠난다는 것이고, 또 예전에 출애굽할 때 애굽을 떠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엑소도스, 즉 별세다 이 말하고 원어적 의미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히 죽고 다 끝나는 것이 아니고 별세, 떠나는 겁니다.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나라로, 또 고통을 떠나 영광으로 이 떠나는 것을 서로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요 작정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중요한 지도자 모세와 또 선지자의 대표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의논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면 베드로가 소망을 보여줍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간청해요. 여기서 삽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3절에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비몽사몽 중에 졸다가 32절 끝에 보면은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졸았어요. 피곤해가지고 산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은 기도하고 또 자기 죽음에 대해서 의논할 때 제자들은 지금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깨보니까 세 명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보니까 모세고 엘리야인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제 땅에 내려가지 맙시다. 이 산에 삽시다. 초막을 짓고 하나는 예수님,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짓고 여기서 삽시다. 너무 천국 같은 그 세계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현실은 너무 어려우니까 여기서 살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예배 드리고 은혜 받고 기도 응답 받고 이럴 때 참 좋은데 또 현실의 삶 속에 직장과 가정과 사회로 돌아갈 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냥 여기서 살면 어떨까 이런 생각하는데 우리는 또 세상 속에 내려가서 그것에 적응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참 아쉬워하면서 여기서 삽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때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34절입니다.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하나님이 베드로가 그렇게 간청할 때 구름으로 덮어요. 이 구름은 구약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곳에 하나님이 등장하실 때 구름이 먼저 덮습니다. 그럴 때 소리가 났죠. 예수님 보고 나의 아들이다, 택함 받은 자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너희 생각을 듣지 말고 너희 감정을 따르지 말고 이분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36절에 보면요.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또 예수님이 말하지 말라 그러셨겠죠. 또 그리고 자기들도 이게 정말 현실인지 꿈인지 환상인지 아니면 현실인지 너무 헷갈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말씀을 들었죠. 이는 내 아들이고 내가 택한 자니까 너희들은 그의 말만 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여기서 삽시다 이렇게 했지만 하나님은 그의 말을 듣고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 복음을 증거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들으라는 거예요. 아직 영광을 누릴 때가 아니고 또 고난을 통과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제자들은 참 이 삶이 고단하니까 그냥 변화산 위에 이 변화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와 이 천국 같은 삶을 살고 싶었던 것입니다. 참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복음 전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자기 생업을 포기하고 정말로 어떻게 보면 떠돌이 노숙자들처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장면을 놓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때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산을 내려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때로는 영광은 누리고 싶은데 고난은 겪고 싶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주님께서 이 의논하신 것은 반드시 고난의 십자가를 통과해야 부활의 영광과 또한 구원의 일이 완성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영광만 누리려고 하지 말고 고난의 세상 속으로 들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우리는 소망해야 하겠습니다.
오직 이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소망이고 그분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자기의 별세를 앞두고 이 세상을 떠날 것을 앞두고 모세와 엘리야와 의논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영광만 누리고 싶어 했지 고난의 때를 싫어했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내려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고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삶의 현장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누리고 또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의 삶으로 주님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속의 고통과 또 두려움과 위협을 주님 없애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치료하시고 보호해 주셔서 여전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